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가요. 내가 여기 알바생이 하도 친절해서 단골 삼았잖아.
그러셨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자주 오세요.
당연하죠. 사장님한테 보너스 좀 달라고 해요.
에이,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건데요.
이거 봐. 겸손하기까지 하잖아. 아무튼 기분 좋게 맛있게 먹고 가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오세요.
혜진 씨, 팬 생긴 것 같네?
네?
저분뿐만 아니라 몇 분 더 있어. 나한테 알바생 너무 친절하고 예쁘다고 보너스 좀 주라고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
쑥스럽네요.
이제 끝날 시간 됐죠? 오늘은 30분 일찍 퇴근해요. 손님도 없는데.
그래도 돼요?
오늘 단체 손님 받느라 힘들었을 텐데 한 달치 급여 입금했으니까 일찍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고 좀 쉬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사장님. 저 오늘 첫 월급 받았어요. 오늘 저녁은 옥상에서 제가 쏠게요. 연습 중이에요?
아니요. 연습이라기보다는 수행 중이었어요.
수행이요?
곡을 하나 쓰고 있는데 가사를 쓰다가 막혀서요.
이거 태무 씨가 쓴 거예요? 한번 읽어봐도 돼요?
아직 미공개 작품인데 우리는 같은 팀이니까 특별히 보여줄게요. 보고 어떤지 평가해줘요.
너는 내 맘을 왜 몰라? 심장이 이렇게 크게 뛰는데 나는 계속 네 입술만 보고 있잖아. 왜 몰라? 내 고백을 받아줘. 사랑 고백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번 곡 주제가 사랑이거든요. 어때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당연하죠.
구려요.
구리다고요?
가사도 흔하고 좀 오글거린다고 해야 되나? 설레는 느낌이 없어요.
전혀요. 갈아엎어야 될 정도예요? 형은 괜찮다고 했는데 작사는 내 적성이 아닌가.
아니, 뭐. 다시 써보면 괜찮을지도.
둘이 여기서 뭐해? 나도 껴도 되나?
아주머니, 이 가사 좀 봐주실래요? 제가 쓴 건데 읽고 평가 좀 해주세요.
그래. 내가 평가도 기깔나게 잘하지. 너는 내 맘을 왜 몰라? 심장이 이렇게 크게 뛰는데. 나는 계속 네 입술만 보고 있잖아. 왜 몰라? 내 고백을 받아줘. 네 손을 잡고 싶어. 하지만 용기가 안 나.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뒤에 가사가 더 있었어?
어때요?
잘 썼네. 자기 심장은 크게 뛰는데 상대방이 모르는 거야? 나 젊었을 때 연애 보는 거 같네.
진짜요? 못 쓰진 않았죠? 나름 잘 썼죠?
어. 근데 용기를 냈으면 좋겠네. 상대방이 내 마음도 모르는데 계속 기다리는 건 좀 미련해 보이지 않나? 아무튼 잘 썼어. 102호는 기타도 잘 치고 가사도 잘 쓰네. 성공하겠어.
그 정도는 아닌데 쑥스럽네요. 저 잠깐 내려가서 정리 좀 하고 올라올게요. 느낌 왔을 때 빨리 메모를 해둬야 하거든요.
다른 분들 오려면 시간 좀 남았으니까 갔다 오세요.
네.
아주머니, 진심이세요? 저 가사가 진짜 잘 썼다고요? 완전 유치하고 오글거리는데. 나는 계속 네 입술만 보고 있잖아가 뭐예요?
그렇긴 한데 오늘 하루 종일 옥상에서 머리 싸매고 가사 쓰고 있더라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꼭 누굴 닮아서 칭찬해주고 싶었어. 202호도 102호 칭찬 좀 해줘. 202호는 너무 솔직하고 직설적이야.
제가요? 그런가? 태무 씨 상처받았을까요? 가사 구리다고 했거든요.
가사가 구려?
가사가 너무 흔하고 오글거려요. 유치하달까?
연애 안 하는 거 너무 티나는 거 아냐?
네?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지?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저런 가사를 보고 오글거린다고 하는 거 보니 딱 모태솔로구만. 사랑을 해봐야 세상 모든 게 아름다워 보인다고. 기회 되면 연애 한번 해봐.
글쎄요. 전 아직 별로 생각이.
좀 늦었습니다. 오늘 일이 늦게 끝나는 바람에 대신 내가 후식으로 먹을 과일 좀 사왔어요.
웬일이래요? 짠돌이 중에 짠돌이인 301호가.
어머, 저도 오는 길에 딸기가 맛있어 보여서 딸기 사왔어요.
딸기는 요 밑에 농산물 시장에서 파는 딸기가 맛이 일품이거든.
101호 어르신도 딸기 사오셨어요? 오늘은 딸기 파티하게 생겼네요.
다들 통했네요. 저도 고기 좀 사고 후식으로 과일 먹으려고 딸기 사왔거든요.
오늘 배 터지게 회식하겠구만.
그러게요. 202호, 어서 102호 총각한테 연락해. 빨리 올라오라고.
네.
어서 와, 102호 총각. 잠깐 갔다 온다더니 오래 걸렸네.
작업하다 보니까 늦어졌네요.
열심히 하는 모습 정말 보기 좋아요. 완성되면 옥상에서 리허설 한번 해요.
그럴까요? 완성되면 말씀드릴게요.
나도 한때는 기타 좀 쳤는데 기타리스트 필요하면 언제든지.
또 시작이네. 남의 잔치에 산통 깰 일 있어요? 좀 제발 가만히 있어요.
아, 알았어요.
보라빌라에 들어오고 나서 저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모두 보라빌라 사람들 덕분이에요. 오늘은 첫 월급 받은 기념으로 제가 쏘는 거니까 맛있게 드시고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오늘은 새로 영입된 보컬 멤버와 함께하는 첫 연습이야. 모두 준비됐지? 혜진 씨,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102호. 그러니까 태무 씨 맞죠? 기태무?
너는 내 마음을 왜 몰라? 심장이 이렇게 크게 뛰는데. 나는 계속 네 입술만 보고 있잖아. 입술만? 입만? 아니다. 입술만으로.
정말 고마워요. 첫 독립이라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301호 아주머니도 그렇고 태무 씨 덕분에 아르바이트도 구하고 저 정말 인복이 있나 봐요.
왜 몰라? 내 고백을 받아줘. 네 손을 잡고 싶어. 하지만 용기가 안 나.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아, 너무 유치한가? 설마 혜진 씨가 눈치채지는 않겠지?
자신은 없는데 자신 있게 해보고 싶어졌어요. 나 밴드에 들어가도 될까요?
얼마든지요. 내 마음속에 들어와줘서 고마워요. 혜진 씨.